어, 내가 저번에 말했지.
무장 불러놨어요. 무장 보세요.
어.
무장 부르자마자 섬광탄 날라와서 깜짝 놀랐네.
어, 깜짝이야. 아!
잠깐만, 나 전화 픽. 미안해.
어, 사 잠깐만. 아. 핑 거꾸로 섰던데? 이거 뭐예요?
어.
영화인가? 영화 오버.
오, 씨발. 어.
야, 있다, 있다. 야, 야, 이 집, 이 집. 주황ping, 주황ping.
에, 씨발.
주황ping, 주황ping.
잠시만요.
확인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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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확인하게.
기다려봐. 어이씨, 귀신, 씨. 으!
잠깐만. <laughs> 무서워. 뭐야 이거.
아염.
빈소면 죽어요?
와, 진짜 개 안 보인다.
이거 popping 좀 지워줘봐.
달렸다.
어. 얘 들어갔다.
잠시만요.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겠죠?
파핑, 파핑.
어.
저희 저희 잠깐. 저희 바로 앞에도 또 있어요.
폴로기.
한 팀 또 있어요. 저희 앞에. 제 바로 앞에 지금 발소리 나요.
어.
뭐야 이거 왜 이래?
들어갔다, 여기.
제 바로 앞에. 제 바로 앞에. 제 바로 앞에 여기 이쪽 이쪽 초록ping 쪽. 초록ping 두 명 있어요. 지나간다. 부랑님 앞에 보일 거예요. 누스님.
제 앞에.
네, 보일 거예요.
나 지금 붙이는 중이야.
그냥 뛰고 있을 때는 안 보이긴 하는데.
어.
그냥 그냥 뛰어야겠다 이거 슬라이드.
내 앞에서 싸우고 있다.
바로 앞에.
현상금 잡아야 되거든요.
아, 쏠 준비 완료. 쏠 준비 완료. 어, 거기 있구나.
제거 쳤고. 얘가 현상금이네?
저희 바로 앞에 하나 더. 스타진 밑에.
어, 보여.
여기 있어.
아, 뭐야, 내 뒤에. 아, 내 뒤에, 내 뒤에.
뒤에 뒤에 하게 뒤에 하게. 뒤에 갑박 깼어. 여기 여기 초록ping이거든요.
저 딴 팀인 것 같은데?
나무. 초록ping 나무. 갑박 깼어요. 갑박 깨놨어. 숨었네.
내 뒤에 떠 있다. 아, 내 뒤에 하나 더 있는데?
아이고.
아, 이러면 안 되지.
어. 아, 나네.
어디 있, 어디 있는 거야, 이 새끼 안 보여, 내 각에서.
저희 뒤에 나무 거기서 나무 제가 갑박 깨놓긴 했는데.
잡았어, 잡았어.
앞에 살렸다. 커리에서.
어, 아 저거 그거예요. 저거 정찰인가?
아, 아파트에서.
아파트에서 살렸다고? 아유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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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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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반짝이, 반짝이, 반짝이.
어, 앞에 앞에.
걔 쌉개피, 쌉개피.
어, 나도 몇 대 때려놨거든?
제가 총이 없어가지고 살짝 도와드릴 수는. 어, 뒤에 나 낙하산 뒤에 낙하산 뒤에 낙하산.
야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야,
낙하산 낙하산 픽업 낙하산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오케이.
나이스.
바로 앞에 있었어.
지우 지우.
와.
아 네. 드릴게요. 살짝 멀어야 돼.
하나 잡았고. 하나 남았어.
아, 시작해. 아, 이거 엠 십삼 뭐야 이거. 잠깐 뛰고 있어. 개피 개피. 아, 쓰러짐 쓰러짐. 아씨, 언덕 뒤로 떨어졌다.
한 마리 남았는데?
이제 킬게요 바로.
살았다, 얘.
아, 엠 십삼 이거 좀 뭔가 이상한데?
전멸, 전멸.
나이스, 나이스, 전멸 나이스.
나이스.
돈만 챙겨가지고.
여기.
아, 돈 먹었어. 한 팀씩.
아, 존나 안 맞아. 뭐야.
올라갈게요, 걸로. 저희 고지대로 했네요.
상점 주변으로 계속 있어 지금.
열두 명? 저희서 빼고 아홉 명. 아, 여기 앞, 앞에. 네, 초록ping, 초록ping, 초록ping.
낀 새끼 어디 갔지?
초록ping 뛴다. 뛰는 거 쏠까요? 맞습니다.
어, 쏴, 쏴, 쏴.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 바로 정공, 정공, 정공 갈겨. 정공 갈겨.
오케이, 갈겼어. 근데 이거 위에 저 동상 때문에 맞을지 모르겠네. 일단 썼어요.
확살 떴다. 내거. 내 거는 썼, 떴어? 확살.
여기 기둥 사이 하나 더 있어요. 검은색 캐릭터.
확인.
어, 하나 쓰러짐, 하나 쓰러짐.
나이스.
전공에 하나 쓰러짐.
어, 우측에, 우측에 뒤져 있거든 지금.
여기 있다. 갑바, 거의, 갑바 없는데.
쓰러짐, 쓰러짐.
쓰러짐, 나이스, 쓰러짐, 나이스. 저 총알이 없어요. 그 여섯 명 남았어요.
어. 아, 개피, 개피, 개쌉 개피.
조심해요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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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나이스. 차 새끼 뭔데 저거.
쓰러짐.
저 억울해, 억울해.
갑박 깼어, 갑박 깼어. 무력화. 내렸다.
쓰러짐, 팀 전면, 팀 전면.
나이스.
내려갈게요, 일단. 이 위에 쓰러지는데 아직 안 죽었어요. 바스님 때려놨던 거 제가 마무리만 쳤는데 쓰러짐이에요, 쓰러짐.
쓰러짐이라고? 아, 살았다, 살았다.
네, 여기 있다. 여기 뛴다, 뛴다, 뛴다. 가방 깼고, 가방 깼고, 쓰러짐, 나이스. 팀 전면.
나이스, 나이스.
이제 한 팀 남았네요. 삼 대 삼.
확인.
내 오른쪽에 하나 있거든?
어디?
여기.
찍어줘.
주핑
걸러 가면, 걸러 가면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있고. 아, 근데 볼 필요 없어.
어, 이 그 기둥 뒤 방금 보였어요. 초록ping 기둥 뒤 뛴다.
오케이.
하나.
에!
가방 깨, 가방 깨, 쓰러짐, 나이스, 나이스.
까! 킬스 까! 킬스 까!
전공 없나, 전공? 아, 전공.
아, 나 확, 확인, 확인, 확인할 수 있어.
어, 오케이, 확인 나이스, 확인 나이스. 저 수류탄 있어요. 수류탄 멀리 던져.
있는데 아직?
아, 앞에 정면.
갑박 깼어?
제 갑바 한 번 더 게임.
너무 멀리 던져.
아니야, 두 명이야 여기.
거기 두 명이야?
네, 두 명이에요, 두 명. 이 대, 이 대 삼이에요, 이 대 삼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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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갑바 채우고, 갑바, 갑바 채우고.
오케이, 맞았다. 하나 쓰러짐.
아, 나이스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찾았다, 여기.
어디 갔냐?
제 뒤에, 제 앞에 반대편.
레인!
나이스!
우후!
첫판부터 이렇게. 네, 아직, 아직 셋 다 없어, 셋 다 없어, 아직.
어, 아직도 위에 있다. 핑 좀 지워줘요. 핑 지워봐요. 네.
왜 안 돼?
그냥 가는 것만.
보인다.
쏠라 그래, 옆에. 쏠라 그래. 조심, 조심. 하나 뛰어내렸다. 뛰어, 왔어, 왔어, 앞에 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왜 안 찍혀? 찍었어, 지금 찍어놨어, 찍어놨어, 찍어놨어. 한 명 더, 한 명 더.
님은, 님은 무장 먹어야 돼요.
지금 무정부.
예. 네. 준비만 전 있으면 준비만 먹어야 돼.
한 명 쓰러짐, 병신.
나이스.
나이스. 엠바로 도와드림.
주유소 쪽 쓰러져 있거든? 확산 갈겼어, 얘네.
잘 못해, 얘네.
아, 근데 이거 안 들어오겠지? 딴 데다 갈고 왔나?
근데 어차피 들어와야 돼.
왔다, 얘네.
어. 아니, 둘 다, 둘 다 이 층 보면 안 돼.
발소리 들려.
한 명 일 층 봐야 돼. 각 벌려줘야 돼.
나이스, 나은 것 같은데?
어, 나이스.
아, 형, 집안, 집안 세 명, 집안 세 명 오면 안 돼요. 세 명, 세 명 다 있음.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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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 돼. 세 명 다 있음 지금. 하나 고스트, 하나 도미노, 하나 기본 캐릭터.
좆됐다 이거. 좆됐어.
어, 시작.
확킬 못 냈구나.
네. 아, 제가 못, 못 잡았어.
못 잡았어 씨.
아, 오늘. 어, 이 층에 방.
드론 켰어 미친 새끼들.
오. 마스크 또 사, 사줘야 돼. 세 번째 줄.
이게 사죠? 마스크가?
네, 사줘, 사줘, 사줘.
오, 존나 좋다.
빨리.
나이스.
괜찮아.
아, 오백 원만 더 있었으면은 둘 다 살렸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어우.
쏜다. 아, 뭐야 앞에 있어 씨.
저기 또 왜 있어, 왜 있네. 숨을 건 많긴 한데.
아니, 이거 여섯 번째 자기장이잖아.
너무 난이도 헤비인데.
아, 여기 아파트도 둘. 셋.
바스님이 뚫기가 너무 힘들겠다, 이거.
좆됐다 이거. 아, 아파트 옥상에 있어?
망했네.
아니야, 지금 들어갔어. 세 명 들어갔다.
일 층에 공존해야겠다 이거.
이거 난 죽었다, 야.
음.
아, 씨발 새끼 저거.
어, 옥상에, 옥상에 지금 누스님 앞쪽에 보고 있어요. 옥상에서. 그 옥상에 계속 영 원에 걸쳐 있네, 아직은.
제일 좋은 방법은 저 아까 계단 뒤에 숨어 있는 거야.
아, 맞아. 근데 잡아야 돼.
아, 좋겠다, 이거.
아, 움직여야 된다. 근데 위에도 내려와야 돼, 근데.
근데 위, 위만 존나 볼 것 같은데 얘네? 옆집에 있는 애들이.
창문 없는 건가, 이거? 창문 없. <laughs> 마스크 쓰고 있는 건 레전드. 제가
내려왔다 이제.
바로 앞에. 뒤에도 있고.
됐다.
집안에. 나이스. 아이고, 깝. 나이스. 하나 더 바로 앞에. 담벼락 왼쪽에. 맞는데? 왼쪽 담벼락. 어, 오케이. 와, 이겼어! 와!
아, 나이스였다.
지렸다. 어.
이거지!
이겼다, 용순. 갓, 갓숨이다, 갓.
오거지, 그거.
없는데?
사십사 미터 이쪽 방향. 파랑 초록핑. 뛰는 것 같은데?
아, 여기 있구나.
야, 앞에 뛴다. 가, 가빠이 방배. 두 명, 두 명. 앞에 앞에 두 명. 더 쓰러지.
쓰러짐, 쓰러짐, 방패 쓰러짐.
nice, nice, nice.
쟤 자부다. 둘 다 자부.
오케이, 나이스. 어, 이제 아까 나 때렸던 새끼잖아, 저거.
<laughs>
칼리스틱 새끼 저거 또 칼리스틱 들고 다니네.
칼리스틱 아닌데 얘는?
아니에요?
아, 아이디가 칼리스틱이야 얘?
방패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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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그거 뭐냐.
오! 어디?
똑같 똑같.
수영장, 수영장.
확인.
하나 남았어, 하나.
오케이. 두 명 지역이었거든.
잠깐만, 내가 찍어줄게, 찍어줄게. 아이고.
아니야, 확산탄, 확산탄. 오지마, 오지마, 확산탄.
아, 씨부라. 아, 확산!
아,
아, 확산! 아!
아이, 아, 안 떴어, 씨발.
죽을 뻔했어.
제발. 아, 살 수 있다, 살 수 있다, 살 수 있다, 살 수 있다. 와, 카프타이 안 떴어.
아, 죽었어. 막타에 죽네.
아니, 이렇게 방향이 랜덤인 건 좀 에바 아닌가? 일단 수영장 일 층? 수영장 일 층에서 킬로로 쏘고 있었어요, 저.
왔어, 여기.
저희, 저희 자기장, 자기장 줄어들고 있어. 가야 돼. 살짝 가야 돼. 죽이고 빨리 마무리 치고.
아, 이 새끼 돌이야. 돌에 있어.
아, 빼, 빼야 될 것 같아, 빼야 될 것 같아.
아.
같이 거 먹어, 다 템 먹어.
아, 씨.
아이고.
뭐야? 예측 봐.
아니, 또 있는데? 아니, 하나가 아닌데?
어, 하나 아니야. 둘이야.
아, 그럼 둘이라고 얘기해주지.
좀 몰랐는데. 나이스. 그죠?
둘이.
하나 더. 나이스.
잡았어.
뭐. 어디야, 그럼?
얘 그냥 뺀 거 같은데.
도망가야 돼. 아빠 두 대.
무장 먹어?
네, 무장 빨리 먹게.
아, 왔다, 왔다, 왔다!
Everyone in the safe zone.
파핑 왔어? 파핑 뒤쪽으로?
잠깐만.
하나 다운.
나 살았다, 일단 살았다. 잠깐만.
Moving.
좀만, 좀만.
하나 다운.
아, 아이씨.
어, 둘 다운, 둘 다운!
Got that bitch.
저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음. 저 살짝 멀리. 여기서 오지 않을까, 여기서. 어, 제 앞에 레이저, 제 앞에 레이저.
아, 봤어, 봤어.
Shooting at me!
이쪽에도 있어, 이쪽. 여기, 여기.
어, 뭐야. 또 바로 앞에.
담 뒤에.
깜빡했어, 깜빡했어. 아, 왼쪽, 왼쪽, 거기서 왼쪽. 그냥 벽이랑 붙어있어, 지금 일자로.
아, 씨발, 총 없어.
깜빡해라.
조심해, 조심해. 한 명 더 있어, 건너에.
채우는 중, 채우는 중.
건너에 하나 더 있어. 누스야, 갑바 빨아.
어, 천천히, 천천히, 갑박 가자, 갑박 가자. 건너, 라스트 건너, 라스트 건너, 라스트 건너.
아, 씨발.
일 대일. 우리 팀 하나 기절해 있는 거랑 일 대일. 그 앞에 초록ping, 어, 나이스.
나